안녕하세요. 에코월 박입니다. 오늘은 2010년 옥구공원에서 열렸던 경기정원박람회 출품한 사진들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공원의 관리사무실 벽을 이용하여 벽면녹화 조경을 연출하였습니다. 기존 벽에 가벽을 세우고 이끼, 식생 모두를 고정하고 자동 관수 장치를 설치하여 식물의 물 공급이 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휠체어 램프 벽을 이용 현무암으로 마감, 돌 사이에 돌단풍, 마삭줄, 담쟁이, 이끼 등을 식재하여 자연 친화적인 시공을 염두에 두고 계획하였습니다. 라운드형 건물을 따라서 곡면으로 벽면녹화를 시공하여 건물과 조화를 이루도록 하였고, 식생보도 이끼 바탕에 사계절의 변화를 느끼며 꽃을 볼 수 있도록 식재하였습니다. 자연석을 식생보도에 부착하여 이끼와 조화를 이루도록 하였고, 자연석 사이에 기린초, 이끼 등으로 연출, 관람객들로부터 많은 관심과 호응을 얻었던 작품입니다. 히팅 장치를 설치하여 겨울에도 식물에 물을 공급할 수 있도록 하였고, 식생 모드를 만들어 식물을 키우다가 현장에 옮겨 부착만 하면 되므로 공기를 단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에코월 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